자, 안녕하세요. 저는 마호TV입니다. 자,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는 제가 아는 동생인데, 자, 그냥 오늘 같이 자고 할 거예요. 자, 게스트 등장.
안녕하세요.
자, 이름 말씀해 주세요.
저는 최혜수이고요.
나이는 어떻게 되죠?
이제 중1이죠.
네, 이제 중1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아, 이제 중1.
지금 중1입니다.
자, 오늘은 그 불량식품인가 이게?
젤리죠.
그냥 불량식품 같은 그런 걸 사왔습니다. 오늘 리뷰할 음식은 먼저 터키시래하고, 자, 그리고 이거 뭐죠? 하리보.
하리보,
자, 하리보. 자, 비틀즈.
비틀즈,
자, 이거 뭐죠? 스위트 하트.
스위트하트,
그리고 다들 아시는 아이셔.
아저씨는 아이셔,
자, 자일리톨. 뭘까?
아이디, 이건 아이디,
아, 아이디. 이거는 그냥 껌.
껌.
그냥 껌. 이거 자유시간. 자, 그리고 키커바. 자, 이렇게 준비했는데 먼저 하나씩 먹어보도록 해볼까요?
네.
뭐부터 먹을래요? 하나 정해봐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제가 자유시간 한번.
자유시간이야?
네.
자, 자유시간 이거 아시죠? 광고도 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안 터지는데? 됐다 됐다. 자, 자유시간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초콜릿 덩어리 같은? 먼저 한 입. 씹어 먼저. 어떤 맛이 나나요? 네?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어요.
아몬드요?
네.
좀 크게 말해. 달아요 엄청?
네, 좀 달긴 달아요.
끈적끈적하지 않아요? 안에가 약간?
네, 좀 끈적끈적하죠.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공부할 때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뭘?
아니요.
아니 먹어. 맛있죠?
네.
자유시간 있고, 자, 이거 다음은 뭐?
이번엔 형이 고르세요.
그냥 터키시래? 이거.
아시죠 이거? 자, 안에
생긴 게 돌처럼 생겼네요.
자, 여기 돌처럼 생겼어. 돌. 옛날 석기시대 같은 돌. 이거 먹어서 드세요.
근데 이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이거 색깔은 다 다른데 맛은 똑같아요. 어때요? 엄청 달죠?
네.
많이 먹으면 엄청 이빨 썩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좀 많이 드시지 마세요.
많이 드지 마세요. 그냥 조금만. 자, 먼저 이거 석기시대 보았고 이제 다음은 뭐 할까요? 이 당시 님도 한번 정해보세요.
님들 다 아시는 아이셔.
아, 자, 제가 신 걸 잘 못 먹어요. 그래서 먼저 얘 한번 맛볼게요. 저 신 거 잘 싫어해서 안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있고 7개 들어있네요. 자, 한 개 뜯어.
네.
자, 뜯어서
안 따지네요. 님 따주세요. 제가 손톱이 없어서.
저도 없어요.
근데 잘 따네요.
그냥 여기 초록색이 있고 초록색 안에 어떤 그 신 가루가 있어요. 약간 여기 보시면 알 것 같은데 여기에 뭐 가루가 있기 때문에 자, 드시죠. 얼마나 신지? 셔요 엄청?
네.
근데 맛있죠? 무슨 맛이 나나요? 카메라.
쉬면서
네.
삼키면 목이 좀
아, 근데 맛은 있죠?
따가운 건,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먼저 이제 다 먹어봤으니까 좀 단 거 먹었으니까 이번엔 그냥 껌. 자, 간단하게 이게 오렌지 맛인가봐요. 자몽, 자몽. 딱 이거 맛있어 보인다 엄청. 자몽 좋아하시나요?
아, 자몽은 별로예요.
아, 진짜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자, 이게 이렇게 됐고 이렇게 열어서 딱 피면 껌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담배 같죠? 자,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씩 꺼내면, 자, 꺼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서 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 색깔이 자몽 같죠? 자, 냄새도 진짜 엄청 실 것 같아요. 자, 드셔보세요. 저도 한 개. 어떤가요?
그냥 일반 껌처럼 근데 딱 씹으면 자몽 맛이 많이 나요.
자몽 맛이 엄청 강해서 자몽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뭐 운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그냥 뭐 학원 다닐 때 이런 거 씹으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음.
이 몇 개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14개 있어요. 자, 이제 해봤고요. 이제 뭐 할까요, 이제?
음. 어. 비틀즈 한번 가자, 비틀즈.
네. 비트는 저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죠, 이거 진짜.
아, 진짜.
진짜 오래됐죠, 이거 비틀즈.
비틀즈.
이 색깔마다 다 맛이 다 달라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있고요. 노란색은 무슨 맛이죠?
저 잘 몰라요. 많이 안 먹어봐서.
자, 레몬 맛이고요.
아, 레몬 맛이구나.
주황색이 귤맛, 귤맛. 이거 포도, 사과맛. 그리고 또 색깔 이게 끝이네요. 자, 먼저 한 개 먹어보죠.
아, 그럼 한번 먹어.
뭐 드실래요?
저는 포도.
무슨 맛? 포도? 어때요? 포도 맛이 나나요? 앞에 보고.
네.
나요? 포도 맛이?
음.
강해요?
네.
저는 뭐였는지 좀 딱딱해요.
음.
맞죠?
네.
이제 중독성 있어, 중독성.
음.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고. 이거 먹어보세요. 이 둘 중에 한 개.
레몬.
레몬이요?
네.
그럼 사과로. 어때요? 아이시보다 아까 신가요?
음. 알리가 더 심입니다.
아, 이게 더 시다고 합니다. 자, 메론.
사과예요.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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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응. 자, 사과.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음. 추천. 와.
자, 이번에는 뭘 먹을까요?
진짜 좋아요, 이거.
야, 향 진짜 좋아요. 어릴 때 먹었던 맛. 이게 모르겠네요, 맛은. 네. 어떤 맛이 나나요?
음.
어떤 맛이 나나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맛있습니까? 근데 어릴 때 먹었던 껌 맛 그런 맛이 나고.
뭔가.
어때요?
음. 똑같네요. 옛날하고.
어때요? 이제 껌을 맛봤고요. 엄청 많아요, 이렇게. 거의 800원 정도 하죠, 이거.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 약간 복숭아 같은데 이거 복숭아 맞죠? 스위트하트. 젤리인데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영어로 돼 있네요. 자, 이게 하트가 나와 있어요. 하트 3개.
하트. 향은 어떤가요?
오, 엄청 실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먹어봐. 제가 신 거 못 먹어서. 네. 앞에 아프고. 어떤가요? 셔요?
아, 시진 않아요.
아, 그래요? 냄새는 실 것 같은데.
근데 복숭아 맛이 나요.
달아요 엄청?
네, 달아요.
그래요? 자, 이제 먼저 이거 복숭아 젤리 먹어봤고요. 자, 이제 자일리톨. 자일리톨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입 아플 때 먹는 거.
입 아플 때 먹는 거.
아니.
근데 이거 리뷰 왜 하느냐? 그냥 사람들이 많이 아시는 거니까 리뷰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자, 뒤는 이렇게. 자, 여기를 누르면 자, 뒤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맛보면 되고, 자일리톨은 다 누구나 먹어봤으니까 다 아실 거고, 이거 먹진 않을게요. 지금 입에 저희가 있기 때문에 다 아시는 맛이고, 자, 이제 초코. 이거 진짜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죠, 이거. 아시죠?
네, 알죠.
이게 키커바.
키커바.
먹어도 키가 안 크는. 자, 이거 진짜 레고 블록 같아요. 자,
우와, 레고 블록이네.
진짜 꺼매. 자, 안에 예, 과자가 있어요. 과자. 어떤가요? 달아요?
초콜릿과 과자를 같이 먹는 느낌?
네, 근데 맛있지 않아요? 좀 더
네, 같이 먹으니까 뭔가 맛있네요.
맛있죠? 와.
와.
진짜 달아. 이것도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것도 그냥 좀만 먹는 걸로.
이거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적당히.
자, 하리보죠?
하리보.
하리보는 다 누구나 아시죠? 학교에서 요즘에 또 많이 먹고 애들이. 하리보는 파인애플, 사과, 오렌지, 레몬, 딸기 맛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곰돌이 젤리 모양. 자, 이거 누구나 아시니까 한번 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드실래요?
사과.
사과요? 자, 사과는 이렇게 귀엽죠? 자, 초색이요. 자, 어떤가요?
어때요?
진짜 사과 맛이 나긴 나는데 씹을 때 좀 잘 달라붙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럼 또 무슨 맛? 한 가지 더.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이 무슨 색깔이죠?
하얀색 아니에요?
하얀색이에요, 아니, 다른 거, 다른 거.
빨간색.
네?
빨간색, 딸기.
아, 딸기요? 근데 딸기가 제일 맛있는, 맛 없는 건데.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다 이렇게 다 귀여워요. 다 곰돌이, 곰돌이. 앞에 보시죠. 어떤가요?
난 딸기 맛이 나긴 나는데 조금 안 나긴 안 나요.
그래도 맛은 없지 않아요? 맛은 있어요?
네, 맛이 조금 있어요.
근데 진짜 하리보에서 제일 맛있는 맛. 무슨 맛인지 모르는데 이거 하얀색 맛. 제일 맛있는 거예요. 자, 한 개 드셔보시죠. 이게 하리보 중에서 제일 맛있는 맛이에요. 인사드려요. 뭐가 돼요?
한 번 더. 콜라 같기도 하고. 아닌가?
파인애플 같은데 이게?
그러네요.
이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하리보 중에서.
아, 파인애플 맞네요.
어때요? 진짜 맛있죠?
와,
어때요?
진짜 맛있어.
파인애플 맛이 나요?
예, 맛이 나긴 나요.
냄새는 파인애플 냄새가 아니거든요?
근데 씹어보면 파인애플 맛.
파인애플이 노란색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여기서 왜 초록색? 자, 오늘 이렇게 리뷰해보았고요. 자, 먼저 한 개는 처음에는 석기시대 하고 비틀즈 하고 하리보, 그리고 복숭아 젤리, 아이셔 캔디, 키커바, 자일리톨, 아이디 오렌지 맛, 후레쉬 껌인가?
하리보, 스나이퍼, 키커바, 자일리톨, 아이디, 껌,
하고 그리고 자유시간.
자유시간.
자, 오늘 이렇게 여러가지 먹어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저는 키커바가 제일 맛있습니다.
키커바요?
예.
저는 그냥 대부분 다 맛있어요. 제일 맛있는 건 제 비틀즈죠. 자, 옛날부터 계속 지금까지 아직 인기가 많은 비틀즈. 자, 하나씩 딱 사 먹었으면 좋겠고요. 자, 근데 여기서 제 맛없던 건 뭔가요? 제 맛 없던 거. 그래도 좀 아쉽다는. 아, 이거요?
네.
무슨 점에서 아쉽죠, 이게?
그냥 복숭아 맛이 나긴 나는데
네. 네.
어 잘 설명할 수가 없겠네요.
아, 그래요?
그냥 너무 맛없어서.
냄새 너무 진짜 달아요. 약간 말주 같은? 말주 복숭아 맛 냄새. 자, 오늘 이렇게 슈퍼에서 파는 불량식품 같은 젤리, 껌, 초콜릿 그런 걸 리뷰해 보았는데요. 자, 한 번씩 다 사 먹었으면 좋겠으니까.
네.
근데 한 번씩 사 먹어도 맛있을 거죠.
네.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살찌니까. 자, 하루에 거의 한 개씩만? 아, 한 개씩 다닌다. 거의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조금씩 이거 먹어보면 좋겠어요.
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네.
자, 동시에 마호TV라고 하는 거예요.
네.
제가 하면요.
네.
하나, 둘, 셋! 마오TV였습니다.
마오TV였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꼭 해주시고, 좋아요 안 누르면 어떻게 되죠?
좋아요가 안 됩니다.
네, 다 웃기네요. 그쵸?
네. 꼭 좋아요 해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는 꼭 필수이고요. 자, 안녕히 계세요. 어?